또 다른 도전자가 실로 오랜만이군. 이 게임의 규칙을 잊었을지 모르겠군. 다시 알려주도록 하지. 다람쥐 카드를 내거라. 음. 담비? 눈 감고 있네. 담비는 일의 피가 필요하다. 희생이 필수지. 늑대의 희생양이 둘 필요하다. 아직 충분하지 않다. 종을 울리고 내 턴을 종료하고 전투를 개시하라. 네 담비 앞엔 아무도 없다. 좌측 하단 숫자는 공격력이다. 일이지. 담비는 내게 일의 피해를 입혔다. 이는 저울에 더해졌다. 내 쪽의 저울이 바닥에 닿으면 네 승리다. 이렇게 말이지. 음, 나의 턴이다. 너의 담비가 내 코요테 앞에 섰다. 코요테가 담비에게 이의 피해를 입혔다. 담비의 체력이 이가 내려간다는 말이다. 체력이 영이 된 피조물은 사망한다. 다시 너의 턴이다. 덱에서 한 장을 뽑거나 다람쥐를 뽑아라. 음, 지금 늑대 뽑으려면은 희생이 두 번 필요하다니 이게 필요한 피조물? 그러면은 이거. 참으로 따분해라. 어쩌라고? 어, 뭐야. 근데 이건 뭐야, 이거? 황금인가? 코요테가 담비 체력 이. 그러면은 그냥 넘겨도 되겠다, 이번 건. 아까 종 울려가지고 종료하라고 했으니까. 한 턴의 카드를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아는가? 가르치는 중이기 때문에 넘기겠다. 다시금은 선택이다. 덱에서 임의의 카드를 뽑느냐, 확실하게 다람쥐를 뽑느냐. 카드가 딱 한 장 있거든. 근데 이게 궁금하단 말이지. 무조건 뽑아봐야 돼, 한번. 민물거북. 이게 뭔데, 그래서? 공격력이 일에 체력이 육이네. 말 그대로 그냥 고기방패네, 그냥. 고기방패. 안 써. 카드는 턴의 시작에서만 뽑을 수 있다. 음, 일단 넘기자.
일의 피해를 입혔으니 일의 무게를 더하겠다. 넘긴다. 아, 진짜로 저 그냥 황금인가? 그냥 황금? 늑대는 이의 희생이 필요하다. 담비는 귀여우니까 안 죽여야지. 근데 지금 보니까 담비 카드만 이렇게 막 움직이고 있는, 다른 데는 안 움직이네? 넘겨. 뭐야 저거. 이 승부는 너의 승리다. 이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뭐라는 거임? 너의 이야기를 되짚어보자. 오, 그래. 너는 깊은 숲에서 길을 잃었고 하나의 길이 드러났다. 오, 클릭해서 이동할 수 있는 것 같고, 두 토착생물이 머뭇거리며 네게 접근했다. 부식성 독사, 놈의 독리는 치명적인 피해를 입힌다. 불사의 고양이, 이 불쌍한 놈은 희생해도 죽지 않는다. 한 개의 카드만 네 시시한 덱에 들어가리라. 그러면은, 아 근데 살문사 이거 희생 두 번이 너무 크다. 또 다른 피조물이 네 행렬에 참여했다. 숲에서 몇 피조물이 너를 따라오는 듯 보였다. 음, 뭐야. 버려진 자루를 발견했다. 너는 다람쥐가 담긴 병을 찾아냈다. 긴급할 때 부수거라. 오, 그리고 두 번째. 역시 유용한 도구지. 이곳으로 저울을 기울여도 된다. 핀셋인가? 널 뭐라고 하더라? 몰라. 세 개 이상은 들 수 없다. 해골 모양 뭐야 이거? 아, 전투. 오. 너는 험난한 지형을 건너는 중에 습격당했다. 그래? 날 희생하지 않은 거야? 친절하기도 해라. 혹시 날 도와줄 거야? 차례대로 하거라. 일단 장난 맞춰줘. 그렇구나. 진짜 움직이네. 왜 말을 해 근데 넌? 너 왜 말하냐? 이제 내 수를 미리 볼 수 있을 것이다. 미리 본다고? 이게 뭐야 이거? 애기 늑대네? 귀엽다. 일일이니까 굳이. 어, 뭔 소린지 알았어. 뭔 소린지 알았어. 그러면은 아까 전에 썼던 고양이 한번 써보자. 다시 말해주어야 하나? 아이템이 도움이 될지. 고양이.
그래서 뭐 담비? 뭐 이거 쓰라고? 오케이. 난 거북이. 와, 좋네. 나 선택하기 잘한 것 같아. 담비도. 아, 이렇게 내려오는구나. 뭐야. 야망과 새끼 늑대를 조심해라. 빠르게 자라니. 그래? 난 지금 걔가 있으니까 이거 보자. 늑대? 아, 근데 어차피 이거 나무 밑둥으로 막아놔가지고 얘 쓸모가 없잖아. 어, 뭐야. 잘못 눌렀다! 걱정 말거라. 그의 짐승은 희생되었으나 세계에서 제거되진 않았다. 놈의 고난은 진실이 되었지. 하지만 다시 만날 것이다. 잘못 눌렀는디요? 나는 가자. 미안하다, 담비야. <laughs> 원래 살아있는 애는 죽이면 안 되는데. 뭐야, 늑대 바뀌었어, 얘 뭐야. 공수박지는 피조물을 넘어 직접 공격한다. 다시 민물거북, 이번엔 네가 죽어. 됐어. 됐어, 가. 너. 뭐야, 이미 이겼네? 너는 승리하였고 이제는 피에 물든 지형을 걸어갔다. 안 물들었는디요? 왜, 뭐야 이거. 아, 카드. 어린 새끼 늑대, 한 턴 이후에 늑대로 자라난다. 이거 내가 아까 전에 봤던 거잖아. 한 턴이 지나면은 새끼 늑대에서 그냥 일반 늑대로 변하는. 근데 일반 늑대는 코스트가 이고 새끼 늑대는 코스트가 일이니까 좋긴 하네. 나약한 참새, 하찮지만 값싼 비행생물이다. 난 솔직히 이거 공수도장 좋은지를 모르겠단 말이지, 잘. 난 귀여워네. 이건 뭐냐? 뭔 표식이야 이거? 룬문자? 룬문자 같이 생겼는데. 너는 안개 속 기이한 돌을 발견하였다. 너는 충동적으로 값진 희생양을 골랐다. 영원히 사라질 카드를. 뭘 고른다고? 희생양? 어, 그럼 잠깐만. 이거 두 개밖에 못 골라, 왜? 다른 애들이 있잖아. 이거 두 개밖에 왜 못 골라? 고양이가 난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아, 근데 새끼 늑대 아까 얻어가지고 써보고 싶단 말이지. 아, 뭐하지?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새끼 늑대 한 번만 써보자. 아까 되게 좋아 보였는데. 너는 네 무리를 보고 건강한 숙주를 골랐다. 이거 내 덱 아니야? 뭐야 그럼? 어떻게 된 거야? 나를 뽑아. 싫어. 나 말 안 들어. 얘한테 줄래. 섬뜩한 장관. 이제 고양이의 영혼은 새끼 늑대 안에 깃들었다.
아, 위쪽으로 가면 볼 수 있구나. 뭔 표식이야? 그러니까 고양이 능력이 쟤한테 갔네. 나의 토템을 보아라. 나의 개카드 등에 공수도장을 새길 것이다. 개카드? 너무 완전 미쳤어. 너도 봤지? 응? 규칙을 무시하고 있잖아. 한심하지 정말. 그만. 날 괴롭히기 위해 데리고 다니지. 나 니 안 괴롭혔는데. 쟤가 괴롭힌다는 거야? 아니면 내가 괴롭힌다는 거야? 말을 똑바로 해! 난 아까처럼 다람쥐 한 개 더 꺼내가지고 늑대. 나의 토템이 코요테에게 비행 능력을 부여했도다. 내 캐릭터 안 때린다는 거야? 그럼 담비, 너가 가. 다시 보드에 올랐어. 죽여버려, 씨. 섬에 피해만 입히면 너의 승리다. 새끼 늑대. 나 새끼 늑대 빨리 나와야 되는데 이거 뽑아야겠다. 어, 새끼 늑대다. 근데 담비 희생시키면 또 존나 뭐라고 그럴 것 같은데 나한테. 아직까진 좀 괜찮은 것 같으니까 뻐겨보자. 아이 미친 새끼 늑대. 야, 너 죽고 싶지 그냥. 나한테 새끼 늑대가 있어 이 새끼다. 오, 늑대로 변했다. 이거는 얘가 이 도장이 있으니까 이거 뽑고 올리고 인물거북이랑 함께 이렇게. 오케이. 다람쥐가 없는 모든 피조물을 키워내. 오, <laughs> 황금이 많이 모였네. 제법이구나. 너는 이번 시련에서도 살아남았다. 행운이 계속되길 빌지. 뭐야, 갈림길이다 다음 거. 괴물 같은 회색곰. 형태만 봐도 효과를 알겠지. 참새 아까 전에 봤던 쓰레기. 변덕쟁이 무스. 공격 후에 움직인다. 야, 근데 회색곰 이거 희생 왜 세 개냐? 그 대신 데미지가 개높네. 체력도 개높고. 체력이 민물거북이랑 똑같네. 걔를 그냥 밖으로 보내버리나? 궁금한데? 일단 한번 써보자. 아까 전에 이거 룬문자 희생이었잖아. 난 카드 희생하기 싫단 말이지. 이거 모닥불. 이거 뭔지?
어, 뭐야? 너는 소규모의 생존자들과 마주쳤다. 굶주림이 쪼그라든 얼굴들이 모닥불 주위에 모여들었다. 그들은 너의 피조물을 보더니 오라고 손짓하였다. 와라, 네 피조물 하나에 불을 쬐어줘. 하나가 말했다. 불을 쬐어줘. 그럼 놈의 공격력 수치를 강화할 거야. 다른 자가 말했다. 너는 한 생존자가 침을 흘리는 것을 발견했다. 이게 뭔데 그래서? 클릭하라고? 이게 공격력 일 올려준다는 그 표시구나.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 근데. 나는 아, 민물거북이 솔직히 너무 공격력이 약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좀 해보자. 오, 공격 이 됐어. 불길은 딱한 민물거북을 비추어 놈의 공격력 수치를 강화했다. 생존자 하나가 놈을 향해 손을 뻗었다. 다른 하나는 이를 드러냈다. 한마디도 없이 너는 불가에서 민물거북 카드를 집어들고 떠났다. 아, 이거 잘못했으면 희생되는 거였네. 저게 공격 수치를 강화를 해주지만 뭐 페널티가 있겠지 아무래도. 곰이다. 홀리 퍼킹 곰. 어떻게 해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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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스? 일단은 새끼 늑대 내는 게 가장 좋은 패겠지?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야, 데미지 사는 너무한 거 아니냐? 곰이 한 마리 더 나온다고? 이건, 이건 에반데? 진짜 아닌데? 야, 야, 잠깐만, 이거 내가 한 대 때리고 한 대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해봐. 이런 미친. 게임 깨라고 만든 거 맞아? 왜 이렇게 어려워? 일단은 아직 사 데미지 남아있으니까 맞고. 에라이, 좆됐다. 길 다 열렸다. <laughs> 어떻게 깨 이걸. 놈이 둘 다 살아있는 돌파구가 있어. 분명 어딘가 있어. 이 역겨운 오두막 안에서. 비 셀레버 왜 번역이 안 됐냐? 번역 좀 해놓지. 아, 낼 카드도 없잖아. 이거 뭐냐 근데? 이거 한번 써볼까? 어. 정당하게 이 편은 피해구나. 이게 황금이 아니라 이빨이야 설마? 금니야? 금니? 이런 미친. 정말로 그리할 줄 몰랐거늘. 뭐 페널티 없지? 너는. 아, 이래봤자 씨 한 개 올려주잖아. 아, 어떡해. 미친놈 씨. 야, 회색곰 네 마리 내는 게 어딨어.
너의 패배다. 여기서 교훈을 배우거라. 그나마 나의 실망을 덜도록. 기립하라. 테이블에서 일어나라. 문 옆 통 위에 양초를 가져와라. 뭐 어떻게 움직이는데 이번 건? 더블유에이에스디? 아, 나온 김에 방 좀 구경 좀 하자. 시계. 이건 뭐야? 클릭되는 거 없는 테이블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이건 뭐야? 금고. 행운번호 칠칠칠. 안 되네. 어머, 이거 뭐야? 오, 약간 그거 같잖아. 그 옛날에 뭐 군대 인형이라고 해가지고 팔던 거 있잖아. 그런 비슷하게 생겼는데? 여거? 여기로 가져오거라. 아, 잠시만요. 다른 좀 둘러보고요. 이게 뭔데? 뭐야? 껐어. 연기 모인다, 여기. 뭐 아무것도 없어. 진짜로? 뭘 꼬라봐? 눈 찔러버린다. 오, 돌아간다. 한국이 어디 있을까요? 애초에 우리나 이 세계지도랑 좀 다른 것 같은데? 많이 다르게 생겼는데 이거 오징어인데? 왜 이렇게 손짓해? 그러면 안 돼. 알겠지? 알았어. 다시 앉거라. 알았어. 설명해 줄 것이 있다. 금방은 네게 허락된 두 번의 실수 중 하나였다. 한 번 더 하면 난 너를 희생해야만 한다. 자, 어디까지 했지? 이거 목숨이야, 설마? 목숨인데 내가 방금, 방금 곰 존나 많이 나와가지고 캐쳐 맞아가지고 뒤진 게 여기에 포함되는 건가? 아까 전에 모닥불 뭔지 봤잖아. 개위험한 거. 여기로 가자. 고약한 고슴도치, 날카로운 가시로 공격자를 기다린다. 이게 뭐야? 뭔 도장이야? 무스? 참새. 근데 어차피 체력 이어가지고 쓸모없을 것 같은데. 무스, 이거 뭐냐? 약간 그 마법사 모자처럼 생겼다. 이게 뾰족해가지고 이렇게. 가져가 보자. 고, 고슴도치 너무 별로일 것 같아. 놈은 삼의 피를 흘린다. 놈의 울음소리만 무시한다면. 흑염소. 뭔, 뭔 도장이야 이번 건? 여기에서 오는 돌풍은 너의 피조물을 높이 띄운다. 한 턴이지만. 계란으로 치는 게 아니라 아쉽군. 드립 치신 거예요 지금? 왜 갑자기 반말이? 가져가서 한번 써봐야지. 필요하다 싶을 때 이걸로 내 카드 하나를 자를 수 있다.
나머지 똑같네. 개 좋은 거 아니야, 그러면? 가져가. 아씨, 이거, 아우, 보기만 해도 싫어. 이거 피 묻은 거 봐, 이거. 아유, 보기도 싫어. 아이템 세 개가 차 어깨가 무겁던 너는 갈 길을 나섰다. 뭐야, 보스야, 보스? 보스? 서늘한 안개가 가라앉으며 나무들이 네 주변을 좁혀드는 것만 같았다. 저 멀리 금속이 돌을 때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절뚝이는 형체가 너의 길을 막았다. 저기가 뭐 가면놀이 하세요? 뭐야, 그대로 바로 싸우는 거야? 이거 뭐냐? 야, 나 한 개 꺼져 있는데 너도 한 개 끄고 싸워야지 지금. 뭐? 뭐야 이거? 일단은 새끼 늑대를 먼저 내는 게 가장 좋겠지. 야, 무슨 코요테를 두 마리. 오케이, 변했죠? 넌 이제 좆됐어, 너. 너 개망했어. 내가 드디어 무스를 쓸 때가 왔다. 야, 막히는 건 없는데? 도망쳐도 살아남을 수 없다. 아, 이거 그지 같은 씨. 야, 들어와. 민물거북도 낸다. 내가 공격력 강화했거든. 너, 너 집노새 너 뒤졌어. 나이스. 뭐야? 괘씸무쌍한 내 노새. 음, 니, 니, 니 카드 다 뒤졌어. 어떡할 거야, 니가? 야, 뭘 할 수 있는데? 스컹크도 있다. 살무선 아까 봤던 거 무스 또 나왔네. 일단은 코요테. 안 돼, 늑대. 늑대, 늑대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일단은 한 턴 넘길까? 늑대 죽을 것 같긴 한데. 어, 뭐야. 아, 끝났구나. 어. 쉬울 거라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군. 뭐야, 왜 다시 리셋해? 너 뒤질? 아, 한 개 꺼졌구나. 너도 목숨 두 개 있는 거구나. 카드에 황금이 있으리라. 그럼 미친 새... 뭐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공간이 부족하다. 그 카드를 놓을 곳이 없다. 음, 가위로 못 잘라요, 그럼? 내 카드 중 네가 잘할 수 있는 카드는 없다. 놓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일단 넘겨야 되네. 그래서 뭔데요, 그게? 쟤 또 그거 탐강자고 있어? 쉬운 보스지. 노새가 핵심이야. 노새 잡아가지고 이거 세 개 얻었는데 나. 아, 이거 네 개구나, 이렇게. 근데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내가. 잘라버릴까? 잘라.
나이스. 너무 좋지. 담비 니가 갈래? 니가 가. 그냥 니가 가. 니가 가야 돼. 하필 여기? 확신해? 맞아, 나 확신해, 확신에 항상 차있거든. 살무사. 어, 늑대 나왔다. 야, 담비야, 너 미안하지만 죽을 준비해야겠다. 미안하다. <laughs> 아, 근데 그냥 꽉 채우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해보면 되겠다. 공격력 일이니까 스컹크 내봐야 되겠다. 영이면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얘 그거 있는데. 죽음의 손길. 즉사한다잖아. 공격력 영이면은 어차피 때려도 즉사 아니야? 에? 아, 애초에 공격을 못해, 저러면. 음, 좋은데? 새끼 때 저거 또 자라난다, 저거. 일단 놀 데가 없네. 근데 어차피 한 번만 공격하면 끝나. 담비가 공격하면 끝난다고. 끝내자. 나이스. 보스 잡았죠? 다시 네 촛불을 밝히도록 하지. 넌 아직 죽을 때가 아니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보스를 이겨낸 자는 한동안 없었거늘. 너에게 주어질 보상은 레어 카드를 선택할 기회다. 레어 카드? 뭐 유희왕 같은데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신중하게 결정하거라. 나는 푸른 눈의 백룡을 고르겠어. 한심한 머저리, 너라면 쓸모를 찾을 수 있을까? 얘는 코스트가 없네. 그냥 무료로 낼 수 있네. 근데 공격력 일, 체력 일이네. 이 야수와 같은 힘은 설명이 필요 없지. 미쳤네 그냥. 우라이울라? 오... 네 개라고? 잠깐 잠깐 잠깐. 그러면은 내가 지금 카드 그 판에서 낼 수 있는 카드가 총 네 개인데 제발 네 개를 다 내야지 그 얘로 교체할 수 있다고. 씨, 미친 거 아니야 얘? 개 안 좋을 것 같아. 이런 카드는 항상 안 좋더라고. 크게 특별할 거 없는 종이지. 이상한 유충. 뭐야 이거. 햇병아리 담고 있어가지고 강해지겠지 아무래도. 이상한 유충에서 뭐 다른 걸로 변할 수도 있잖아. 안 그래? 아까 전에 새끼 늑대가 늑대로 변한 것처럼 성, 성장할 수도 있는 거잖아. 머저리는 코스트가 없어가지고 만약에 내가 피조물 그 희생할 게 없을 때 내면은 좋긴 한데, 야 궁금하게 생겼잖아 되게. 이게 왜 있는지 모르잖아. 한 턴 만에 그냥 막 거의 우라율라랑 삐까뜰 정도로 강해지면 어떻게 되겠어. 한번 가져갈까? 오케이. 우라율라는 솔직히 너무 쓰기가 힘들 것 같아. 탐광자의 곡괭이 소리가 귀에 맴돌았고 너는 계속하였다. 음... 보스 한 마리 잡으면 끝난 거 아니에요? 더 했구나.